자, 사전점검을 시작하기 전에는 이렇게 경건한 마음으로 신발 커버부터 신어주셔야겠죠. 신발 커버를 먼저 이렇게 신어주시고요. 짠! 자, 사전점검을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가성비 있는 것들을 싸고 의미있게 풀어드리는 NEO의 알뜰창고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아파트 사전점검은 제가 오늘까지 3번, 이번 연도에 벌써 3번이나 왔습니다. 그나마 브랜드 아파트라서 오늘 미리 이제 사전점검을 제가 미리 맞추고 촬영을 후에 이제 진행을 하는 건데요. 가장 먼저 입구에서부터 사전점검이 시작이 됩니다. 입구에 딱 들어오면 신발장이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바닥, 대리석, 요 옆에 부분, 요거를 가장 먼저 확인을 합니다. 이런 대리석이 이제 깨져 있는 경우가 좀 종종 있었고요. 전에 제가 아파트 롯데캐슬 갔을 때 여기가 깨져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신발장을 열어보시면 요런데 요 안쪽에 하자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좀 꼼꼼히 챙겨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입구에서 나와서 이제 방을 둘러볼 텐데요. 가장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방부터 이렇게 쭉 시계 방향으로 점검을 하시면 좀 빠르게 점검하실 수 있고요. 내가 시간이 많다 그럼 하나하나 뭐 시계 방향 떠나서 그냥 하나하나 계속 점검하시면 됩니다. 도배왕님이 오셔가지고 여기 아까 벽지부터 이제 체크를 해 주셨는데요. 여기 희한하게 곰팡이가 안에 들어가 있어요. 아까 이제 지적해 주신 것처럼 이런 거는 이게 우리가 일반인이 보기에는 거기 곰팡인지 아니면 뭐 색깔이 변색된 건지 모르는데 도배왕님께서 얘기를 하셨죠. 곰팡이다 이거는. 그래서 이런 부분 하나하나 세세하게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방 제일 먼저 이제 문 옆에 현관 옆에 있는 방이 되겠죠. 여기부터 이제 제일 먼저 들어가시게 될 텐데 여기서 확인할 거는 많지는 않습니다. 이런 붙박이장이 있다면 이 장이 제대로 뭔가 하자가 없는지 하나하나 확인을 해 주시면 되고요. 뭐 이게 잘 안 열리는 경우도 있고 뭐 요 안쪽에 뭐가 부서진 경우도 있고 그런데 이제 그런 거 하나하나 잡아주시면 됩니다. 스티커를 하나씩 다 이제 나눠주니까 하자가 있는 부분에 스티커를 한 장씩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방은 솔직히 많이 뭐 하자를 이제 잡아낼 수 있는 부분은 많지가 않아요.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건 요 콘센트라든지 아니면 전등이 제대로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그 다음에 창문 제대로 열리는지, 이게 좀 뻑뻑해서 여기 스티커 하나를 붙였는데요. 이게 살짝 붙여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죠. 이게 뻑뻑하다. 진짜 뻑뻑하네요. 오, 뻑뻑해요. 진짜 뻑뻑해요. 어우, 열리지도 않아. 뻑뻑하고요. 다음 방으로 한번 또 가보시죠.
다음 방으로 가기 전에 여기 이제 미세하게 압정 이런 타카 붙인 이런 표시도 좀 내가 민감하다 이러시면 요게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방은 붙박이장도 없어요. 아까 그거보다 더 쉬워요. 이쪽은. 그러니까 아파트 구조마다 다르실 텐데 이쪽 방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콘센트 확인하고 창틀 확인하고 전등 확인하고 그 다음에 뭐 아까 도배왕님 오셔서 설명해 주셨지만은 여기 끝에 부분 도배가 잘 되는지, 여기 특히 여기도 하자가 있죠. 도배 사이가 지금 곰팡이가 꼈어요. 이게 겨울 결로 현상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이제 거실이죠. 거실. 거실도 콘센트, 전등, 그 다음에 창이 제대로 열고 닫히는지 확인을 해 주시면 됩니다. 외부 장치물이 있어요. 이런 장치물도 이상이 없는지, 그 다음에 뭐 여기 벽도 여기가 막 깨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즘 창틀은 이제 시스템 창마다 뭐 다른 거에 많을 수도 있는데 요런 게 제대로 달려 있는지, 잠금 장치죠. 잠금 장치가 제대로 달려 있는지, 잘 닫히고 열리는지. 그 다음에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은 볼 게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안방은 옆에 화장실도 거의 대부분이 조그맣게 있죠. 화장실도 있고 그 다음에 드레스룸까지 있기 때문에 그걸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까지 있기 때문에 베란다도 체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베란다에서 많이 체크를 하는 게 여기 바닥에 물이 잘 내려가는지 안 내려가는지 그거 확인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저 위에 빨래 넣는 이 시스템이 있죠. 저게 잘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좋은데, 전기가 들어오면 확인하시고 안 들어오면 그냥 뭐 두고 봐야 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창틀 언제든지, 창은 언제든지 잘 닫히는지 안 닫히는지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대부분 있어요. 안방에는. 그래서 이제 화장실도 이제 물이 수압이 좋은지 잘 내려가는지 항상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드레스룸에는 이 등을 많이 확인을 해야 돼요. 이 등이 좀 안 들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전에 아파트에서도 등을 하나 잡아냈거든요. 그래서 이 등이 잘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그 다음에 이런 가구가 잘 열고 닫히고 아니면 뭐 이런 부분이 짱짱하게 돼 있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되고요.
여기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인데 이것도 이제 가구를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항상 불은 껐다 켰다 수시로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불은 껐다 켰다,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그 다음에 콘센트는 한 번에 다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어떤 데는 롯데캐슬 같은 데는 그 콘센트까지 다 미리 준비를 해서 입주자 분들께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다 체크를 하고 반납을 하면 되는데, 이제 아파트마다 여기는 이제 그 포스코 더샵인데 여기는 제공을 안 해줘요. 그 다음에 전에 LH 아파트 같은 경우도 따로 제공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개인적으로 챙겨 오시던지 해서 꼭 콘센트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주방인데요. 주방은 이제 냉장고가 들어와야 되는데, 냉장고를 뭐 옵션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요즘엔 냉장고 아니면 뭐 시스템 에어컨처럼 뭐 천장에 에어컨을 옵션으로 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만약에 안 다셨을 경우에는 뭐 여기에 맞는 냉장고를 따로 구하셔야겠죠. 그리고 냉장고 있는 자리는 언제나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콘센트를 꼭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스는 입주할 때 안 들어옵니다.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스는 지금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이거는 제대로 달려 있나 이제 확인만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중요한 게 싱크대 안쪽이 문제가 하자가 없는지 많이 이제 잘 들여다 보셔야 돼요. 위에도 있고 아래에도 있고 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다 보셔서 뭐 하자가 난 데가 없는지, 아니면 여기 뭐 나사가 빠진 데는 없는지, 문은 제대로 열리는지, 그 다음에 이 편이 잘 맞는지 그런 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통 이제 가스 밸브인데 가스가 안 들어왔으니까 확인할 길은 없고요. TV가 여기에 달려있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지금 오늘은 TV가 따로 안 달려있고 나중에 달려고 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도 문이 조그만 게 달려있어요. 이 문이 제대로 닫히는지 안 닫히는지 확인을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싱크대도 이게 되게 웃긴 게 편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편이. 그래서 이런 거, 요런 걸 하나 챙겨와 가지고 수평계죠. 수평계랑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 제대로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확인하실 때 핸드폰 충전기랑 요 두 개 꼭 필수품입니다. 필수품. 그래서 이 편이 안 맞으면 물이 잘 안 내려가요. 여기도 물이 잘 안 내려가는데 뭐 보통은 물이 잘 내려가게끔 다 만들어 놨는데 어쩌다가 이 싱크대도 좀 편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세탁실이죠. 세탁실. 세탁실에는 뭐 여기도 이제 하수구멍이 있는데 세탁실에서도 물을 뿌려보면은 여기 이제 물이 잘 내려가는지 안 내려가는지 확인을 꼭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탁기가 들어오는 공간이 되겠죠. 여기도 물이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꼭 확인을 해 주시고요. 여기도 이제 붙박이장이 하나 있는데 요것도 확인을 하셔야겠죠. 거실에서도 이 바닥 편을 조금 조금씩 재셔야 됩니다. 저번에 LH가 시공한 아파트를 제가 이제 사전 점검을 갔는데 바닥이 울퉁불퉁해요. 바닥이. 이 바닥이 딱 보시면 이 중간에 이 공기방울이 와야지 정상인 거겠죠. 이 편이 이제 잡혔다는 겁니다. 이렇게 오면은. 근데 이 바닥이 울퉁불퉁하면 이렇게 공기방울이 이렇게 옆으로 가겠죠. 그래서 이 편이 잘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편이 안 잡히면 물론 바닥에도 스티커를 붙여야겠지만, 와, 이거 고쳐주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거의 안 고쳐줄 확률이 커요. 좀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그래도 일단은 뭐 사전 점검할 때는 표시를 해 주셔야겠죠. 제가 화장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화장실 아까 잠깐 설명을 해 드렸는데 안방에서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바닥의 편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바닥의 편이 이게 보시면 이렇게 돼야겠죠. 이렇게 아래쪽으로 갈수록 점점 낮아지게끔. 그래서 이 방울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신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수평계를 가지고 화장실의 편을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그냥 뭐 수평계 만약에 혹시나 안 가져오셨다 이러면은 물을 뿌려보는 게 가장 빠릅니다. 물을 뿌려보면 이 물이 요 밑으로 싹 내려가야지 정상입니다. 보통은 제가 그 롯데캐슬 사전점검 갔을 때는 여기 수전이 여기 다 달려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빼가지고 바로 checking을 했는데 이렇게 다 완비가 안 돼 있는 곳이 있습니다. 자, 그런 곳에서는 이렇게 빈 페트병, 이 빈 페트병을 하나 준비해 오셔가지고, 어차피 물 마셔야 돼요. 사전 점검할 때 굉장히 목마르거든요. 빈 페트병을 가지고 물을 이렇게 직접 받으셔서 여기서 끝에서부터 이렇게 뿌려봅니다. 듬뿍 뿌리셔야 돼요. 듬뿍 뿌리시면 자, 이제 물길이 생기죠. 이 편이 밑으로 잘 잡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쭉 물이 내려가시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러면 잘 시공이 된 케이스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에서 또 가장 중요한 게 이 수압 체크해 보시는 거죠. 수압이 잘 나오고 물이 잘 내려가는지. 수압 이 정도면 뭐 괜찮은 편입니다. 뭐 반대쪽, 이쪽도 잘 내려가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변기도 물이 잘 내려가는지. 자, 물이 잘 내려가고 있죠. 자, 화장실에서도 체크하셔야 될 게 여기 끝에 보시면 콘센트가 또 여기 구멍이 두 개가 또 있어요. 화장실마다 꼭 있습니다. 이거는 오른쪽에 있는 경우도 있고 왼쪽에 있는 경우도 있는데 요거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도 요런 붙박이장이 하나가 있죠. 요거는 뭐 밑에 이렇게 하는 건데 여기서도 이게 잘 하자난 곳이 없는지 잘 체킹을 해 보시고, 자, 필수 아이템 중에 하나인 콘센트, 이 휴대폰 콘센트를 충전기를 꼭 가져오셔서 여기에 이렇게 꽂으셔서 하나하나 콘센트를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게 뭐 한 제가 대략 여러 아파트 돌아다녀 보니까 한 30개 내외 정도로 있어요. 이거를 이제 하나로, 이 구멍을 하나로 쳤을 때 요게 이제 두 개죠. 근데 이거 하나 체크하시고 아 귀찮으니까 됐겠지 하고 넘어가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이거 꼭 하나하나 다 체킹 해 주셔야 됩니다. 안 들어오는 게 가끔 있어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전기가 들어오면 이게 이제 충전된다는 표시가 뜨겠죠. 그렇게 하나하나씩 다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귀찮더라도 안 들어오는 거 분명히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아파트 사전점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오늘이 처음이 아니고 이번 연도만 세 번째 사전점검을 지금 온 겁니다. 물론 제 아파트는 아니고 다 뭐 한 번은 저희 누님 거 하나, 그 다음에 오늘 이 아파트랑 전에 아파트는 친구가 이제 입주를 하기 때문에 이제 와서 같이 확인을 한 경우인데요. 아파트 사전 점검을 할 때는 꼭 주변 지인분들하고 같이 밥도 한 끼 먹으면서 같이 하시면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도 내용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항상 NEO의 알뜰 창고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